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011년 7월 24일 날 시험 봤던 문제요. 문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이요. 요 1번 문제가 지금 문제에 미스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요걸 이제 바로 잡기 위해서 지금 나가보도록 할게요. 1번 다음 조건같이 혼합 냉각이 되는 공기조화가 있다. RE에 대해 각 물음에 답하시오. 외기 온도가 나와 있고 건조 실내 온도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부하가 실내 전부하가 45,000이고 잠열 부하가 지금 12,000 나왔으니까 전부하에서 잠열 부하 빼줘버리면 뭐가 나온다? 현열 부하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33,000 정도 나오겠네요. 4번 송풍기 부하는 실내 취득 현열 부하의 12% 가산할 것. 요거 이제 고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송풍기 부하는 실내 취득 현열 부하의 12% 가산한다면 실내 취득 현열 부하가 33,000인데 여기에 12% 더 가산해 준다. 곱하기 1.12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나중에 이 저기 어디야 냉각기 출구 온도가 몇 도가 나와버리냐면 저기 0.5도인가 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문제가 이거 미스가 됩니다. 그래서 4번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송풍기 부하는 실내 취득 현열 부하의 12%로 할 것, 12%로 가산할 것 아니라 12%로 할 것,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잠열 부하의 12%니까 0.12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 문제가 성립이 됩니다. 5번 실내 필요 외기량은 송풍량의 5분의 1로 하고 실내 인원이 120명, 1인당 25.5 루베 per hour다. 6번 습공기 비열은 0.24, 비용적이 나와 있고요. 여기서 습공기 중에 건조공기 중량을 표시한 기호이다. 또한 별전 습공기 선도를 이용하여 답은 계산 과정을 기입한다. 1번 상대 습도가 90%일 때 실내 송풍 추출 온도는 몇 도신가 하는데, 잠깐 요것은 이제 플로우 차트부터 하나 그려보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요. 외기가 33도, 상대습도로 저기 65% 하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1번 점이라고 그러고 DB가 33도, 그 다음에 상대습도가 65% 하고 나왔네요. 두 번째, 실내 건건도 27도 50%네요. 나오는 요 점이 2번 점, DB가 27도씨, 그 다음에 상대습도가 50% 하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부하 Q가 45,000, 그 다음에 잠열부하가 12,000. 자, 요게 나와 있고, 송풍기 부하는 실내 취득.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뭐가 되냐? Q가 요와 같이 나왔으니까 QS는 얼마 나온다? 45,000 마이너스 12,000 해서 33,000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송풍기 부하에 실내 취득 현열 부하에 얼마로 한다? 12%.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이 열량은 33,000에다가 곱하기 얼마? 0.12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실내 필요 외기량 송풍량이 5분의 1 뭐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인원은 121인당 25.5, 요건 좀 뒤에 가서 하도록 하고, 자, 그러면 요걸 지워버리고 이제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33도 65%입니다. 여기에서 33도 선을 잡아서 위에서 아래로 쭉 그어줍니다. 그리고 65% 선 나와가지고 잡아준다는 얘기예요. 어떤 분은 이거 위로 올라간 선이 이렇게 있어도 관계없습니까? 하고 물어보는데, 그러다 보면 위로 나가고 삐져나오고 관계없습니다. 이거는요. 자, 요게 1번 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2번 점은 27도 50%입니다. 27도 C선 잡고 50% 선 잡았다는 얘기예요. 요게 2번 점이에요. 그럼 1번 점하고 2번 점이 나왔으니까 요걸 연결을 해줘야죠. 자로. 그럼 혼합점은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조건 5번에 실내 필요 외기량은 송풍량의 5분의 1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5분의 1이면 이쪽에서 오는 건 5분의 4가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3번점이라고 가져가면 혼합점의 온도가 3번점이라면 T3는 얼마가 되면 33도 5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한기가 27도 5분의 4. 자, 요거 계산기 눌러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 값이 나온 값이 얼마 나온다? 요게 계산했을 때 28.2도씨요. 그래서 여기서 28.2도씨를 잡아줍니다. 요게 몇 번점? 그러면 3번점이 되죠. 3번점. 그 다음에 지금 뭐가 나와 있냐면 1번에 상대습도 90%일 때 실내 송풍 지출 온도는 몇 도씨인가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상대습도가 지금 몇 프로라고 하냐면 90%라고 나왔네요. 자, 여기서 보면은 현열비가 얼마가 되냐면 45,000. 현열 잠열 다 더한 값이, 그 다음에 현열은 식으로 쓰게 되면 45,000 마이너스 12,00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이 계산하면 현열비가 얼마 나오냐면 0.73인가 이렇게 나오죠. 이 값이. 그럼 여기에서 21과 22 사이 여기 원에서 현열비 0.73을 딱 잡아서 자를 그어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2번 점에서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나란하게 삼각자 한 쌍을 이렇게 갖다 대고 또 하나를 이런 식으로 갖다 대가지고 그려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나란한 모양 나가죠. 어디와 만나는 점까지? 상대습도 90%와 만나는 점까지. 그 점이 바로 몇 번 점이다? 상대습도 90% 현열비니까 바로 요 점이 되겠네요. 실내습도니까 요 점. 여기가 4번 점이라고 그러고 여기 5번 점이라면 5번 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5번 점이 거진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몇 번 점을 구해야 된다? 4번 점마저 구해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5번 점이 이렇게 해서 구했을 때 여기 온도가 몇 도가 나옵니까?
14.5도가 나옵니다. 이 온도가. 제가 직접 작도를 해보니까 14.5, 좀 14.4, 이런 5, 6, 이런 정도 가까이 나올 거예요. 여기 좁아가지고 이쪽이. 이런 정도 나오더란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서 송풍기에서 열을 받아가지고 14.5도가 됐다는 얘기는 4번의 온도는 14.5도보다 좀 낮아야죠. 그래서 그 열량값이 얼마다? 33,000 곱하기 0.12 해준 값은 송풍량이 지금 얼마가 나왔냐면, 이 송풍량부터 먼저 구해야겠네 이게. 자, 요건 지워버릴게 이제 했으니까요. 송풍량은 33,000 현열부하로 구하니까 0.83분의 Q0 곱하기 0.24 곱하기 여기 온도가 몇 도? 27도. 요 온도가 몇 도요? 14.5도란 얘기예요. 27-14.5도. 그럼 Q0는 자, 이렇게 해서 나오는 이 Q0가 얼마 나오냐? 9130 루베 per hour가 나옵니다. 책하고 좀 답이 틀려졌죠, 이제요. 자, 송풍량이 요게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온도를 구하면은 T4번점의 온도를 구하게 되면 33,000, 칸이 되게 좁네요. 여기다 할게. 33,000 곱하기 0.12, 12% 가산됐다는 얘기죠. 자, 이 값은 풍량이 9130 나누기 얼마 들어가야 됩니까? 비체적이 나와가지고 9130 곱하기 0.24 곱하기, 자, 여기서 이쪽으로 옆으로 나가서 온도가 더 낮아야죠. 그래서 14.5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4번점의 온도라고 T4. 그래서 T4는 이게 이쪽으로 가면 요는 곱하기가 되겠고 이쪽은 나머지가 나누기가 됐죠. 그러고 넘어가니까 14.5에서 빼줘야 되니까 이거 계산하면 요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0. 요 값이 1.5가 나옵니다. 1.5. 그래서 아니 1.5가 아니라 요걸 계산하면 13도씨.
13도씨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걸 갖다가 지금 문제 나온 대로 12% 가산한 걸 하면 1.12로 하면 이 값이 0.5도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0.5도면 이쪽으로 나가야 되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13도씨. 그러면 절대습도 값이 같으니까 옆으로 가서 얼마가요? 요게 나란히 그어져 가지고 13도씨를 잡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즉 여기 온도가 13도씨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냉각탑에 선으로 그어주면 요게 바로 뭐가 된다? 냉각 CC cooling coil의 부하값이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요게 13도가 되고 여기가 4번점이 된다는 얘기. 그래서 습공기 선도 그리면 요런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죠, 지금. 요게 지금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책에. 그래서 이 분야가 질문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제대로 그리면 요런 모양의 형태가 나옵니다. 이렇게 놓고 이제 여기 나온 거 하나하나 값을 구하면 1번 상대습도 90%일 때 실내 송풍 온도 몇 도씨인가? 바로 이거죠. 요게 되니까 몇 도가 된다? 14.5도가 되는 거고, 두 번째 실내 풍량을 구하시오 해서 풍량은 얼마? 9130이 나오게 되고, 세 번째 냉각 코일 입구 혼합 온도를 구하시오. 그 3번점의 혼합 온도 아까 구해놨었죠? 요게 바로 몇 도였다? 28.2도. 아까 구해놓은 게 28.2도였죠. 4번에 냉각 코일 부하를 구하시오 하고 나왔네요. 자, 그럼 요거 이제 계산했으니까 지우도록 할게요. 이쪽은요. 공간을 좀 이용해야 되니까 QCC는 9130 곱하기, 이놈 비체적이 나오니까 여간 불편한 게 아니네요. 그죠? 0.83분의 9130 곱하기 엔탈피 값, 3번점의 엔탈피, 이 점의 엔탈피를 실제 구해보니까 14.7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 점의 엔탈피는 13.2가 나오고, 그 다음에 4번점 여기에 엔탈피를 구해보니까 8.7이 나와요. 실제 계산기 눌러보니까, 저 계산기 안에 습공기선도 작도해보니까, 그럼 CC 같은 경우는 어디다? 3번점에서 4번점이죠. 그래서 14.7 마이너스 8.7. 자, 요거 계산하니까 이 값이 얼마 나오냐? 66,000 킬로칼로리 per hour 나옵니다. 외기 부하는 몇 킬로칼로리인가 하고 나왔습니다. 외기 부하 같은 경우는 조건 몇 번 봐야 되냐? 5번에요. 실내 인원이 몇 명? 120명 있고 1인당 25.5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5번은요. 25.5 단위 생략할게요. 120인. 그 다음에 얘는 킬로그램으로 만들어니까 나누기 얼마? 0.83이 들어가야겠네. 곱하기, 자, 외기부하니까 이 모양에서 요게가 외기점이고 환기점이지만 들어갈 때는 반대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요게 외기부하, 얘가 환기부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14.7 마이너스 13.2. 자, 요거 계산기 눌러주시면 되네요. 그래서 나오는 값이 5530.12 킬로칼로리 per hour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외기부하 이렇게 나오게 되고, 6번 냉각코일 제습량은 얼마인가 하고 나왔습니다. 냉각코일의 제습량. 자, 이것도 이제 했으니까 좀 지울게요. 제습량 구하니까 냉각코일의 제습량이에요. 그럼 이게 냉각코일이죠. 3번점의 절대습도 값을 잡으니까 0.013 정도 나옵니다. 절대습도 값이. 그 다음에 4번점에서 5번점이 같죠. 이쪽에 절대습도를 보니까 대략 0.0093 정도 나와요. 그러면 제습량은 9130 루베 per hour 나누기 얼마요? 0.83 루베 per 킬로그램에서 중량 단위로 만들어놔야죠. 곱하기 0.013 마이너스 0.0093. 요거 계산하니까 40.7 나옵니다. 킬로그램 per hour 제습량. 그래서 요 1번 문제가 어디에서 지금 많이 헷갈렸었냐면 조건 그 4번입니다. 이렇게 송풍기는 부하는 실내 취득 현열 부하의 12%를 가산하는 게 아니라 12%로 할 거다면 이 문제가 큰 어려움 없이 해결이 됩니다. 아마 이게 수험생들의 어떤 구술에 의해서 이게 나오다 보니까 이런 착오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것은 다 습공기 선도를 조금 무한 얘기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다 작도를 해가지고 일일이 구했던 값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좀 보시고 시험 보시는데 착오 없도록 하십시오.